본 영상에는 AI 음성이 사용되었습니다. 내년 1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던 가상자산 투자소득세가 오는 2027년 1월로 미뤄졌습니다. 국회는 지난 12월 10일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와 가상자산 과세 2년 유예를 반영한 소득세법 개정안을 처리했습니다. 코인세는 연간 250만 원이 넘는 가상자산 소득 발생 시 20%의 세율로 분리과세하는 제도입니다. 가상자산 업계에선 이미 예상했던 결과라는 반응입니다. 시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도 제도를 뒷받침할 세부 대안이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 금융권 관계자는 가상자산 익명성에 대응할 현실적 방안이 부재해 코인세 유예는 예견된 수순이었다며 성과 내기에 급급해 졸속 제도를 마련하고 관련 입법은 늑장 처리한 탓이라고 말했습니다. 코인세는 최근까지 투자시장을 뜨겁게 달군 금투세를 빼닮아 있습니다. 금투세 역시 2년 유예를 거쳐 내년 시행 예정이었으나 이를 반대하는 정부 여당과 투자자들의 반발이 컸습니다. 야당은 기존보다 공제 조건을 완화하는 대신 시행 시점은 미룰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지만 더불어민주당 당론으로 결국 폐지에 동의했습니다. 금투세에 이어 코인세 도입마저 미뤄지자 야당 내에서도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사회민주당은 민주당의 코인세 유예 결정이 무책임하다고 저격했습니다. 사민당 대변인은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금투세 폐지에 합의했을 때부터 예견됐던 일이라며 첫 스텝이 꼬이니 이렇게 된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이어 금투세를 폐지하고 코인세를 유예하면 그동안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지지하겠느냐고 꼬집었습니다. 앞서 금투세 도입을 유예할 때도 야권에선 민주당을 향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2년 전 여야 합의로 논의한 내용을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독단적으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선 2단계 가상자산이용자 보호법이 마련되기 전까지 과세를 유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7월부터 시행된 가상자산법은 투자자 보호에 한계가 있다는 이유입니다. 미국의 경우 증권거래위원회가 증권법에 따라 가상자산을 규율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5월 하원에서 21세기를 위한 금융혁신과 기술법을 통과시킨 데 이어 상원 통과도 앞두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자금결제법과 금융상품법 등으로 가상자산 보호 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강성우 한국디지털자산사업자연합회장은 암호화 자산 자동 정보교환 체계를 시행하는 오는 2027년부터 가상자산 과세를 시행해야 한다라며 국회와 정부 당국은 그때까지 2단계 가상자산법을 비롯한 관련 법들을 입법, 시행할 수 있도록 추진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